올바르게 산다고 하는 것은 지금까지 여러분들 들었던 내용과 다른 내용으로 제가 다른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 수행이라고 하는 거 많이 들어보셨죠. 뭐, 뭐, 그러면 사람들 수행이라는 걸 뭐 여러 가지로 쓰는데, 뭐, 면, 면도 수행, 면, 면 만드는 것도 수행, 요리도 수행, 음악도 수행이라고 하는데, 사실 엄밀히 수행이라고 하는 닦을 숫자는 뭐냐면, 자신의 에고를 닦아 나간다는 겁니다. 자신의 에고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적인 특성은 모든 인간적인 특성 이런 것들을 전부 석가모니께서 말씀하신 아상, 에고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에서 나오는 어떤 본인들이 갖고 있는 꿈이나 이런 거 있죠. 그런 걸 이루려고 사시죠. 세상에서 그 이루려고 사는 게 뭡니까? 일. 잘 살고 싶고 성공하고 싶고 편하게 살고 싶고 행복하게 살고 싶고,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는 것이 올바르게 사는 것입니다. 팔자에 주어진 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팔자를 벗어나서 사는 것. 뭐냐? 신이 인간에게 인간을 만든 목적, 신이 인간에게 무엇을 전해주었느냐? 신은 인간을 왜 만들었느냐? 나에게 다가오라고 만든 거잖아요. 백, 성경으로 말하면 백보좌 하나님 내 옆에 오라. 어떻게 하면 되냐? 가이사의 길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 나의 말씀, 나의 말을 듣고 따라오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가 원하는 대로, 신이 원하는 대로의 삶을 살아라. 그게 뭡니까? 항상 나를 인생의 목표로 중심에 두고 뭐하고 살아라. 석가모니께서는 좀 다르게 표현하셨죠. 에고를 내려놓고 진리, 무상등정각이라는 그 진리를 추구해라. 그 진리가 뭡니까? 진한 이 속에 있는, 너 안에 있는 나를 찾으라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그걸 찾으라고. 그게 공이다. 아무것도 없는 거다. 아니, 아무것도 없는 걸 왜 찾냐고요. 그것이 신의 본성이고 그것이 어, 인간으로 태어난, 태어나서 살아가는 목적이다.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가르쳐 줄게. 온나. 석가모니가 그래서 설법을 시작하시잖아요. 오케이. 자, 그 정도만 관심을 가지고 그 관심이 많아지면 나한테 오라. 그때 말을 해주겠다. 그때부터 말해주겠다. 자, 올바르게 산다고 하는 수행의 입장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고 싶으십니까? 세상에서 성공을 하고 싶습니까? 어, 성공하셔도 돼요. 성공을 해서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단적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십니까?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이 되고 싶냐고요.
무엇을 하고 싶습니까? 이 세상에서 남들과 똑같이 나, 자라서 뭐 공부해서 살아, 직장 가지고 뭐 직장 가지고 결혼해서 자식 낳고 또 건사하고 살다가 아프다 죽고 누구나 다 하는 거잖아요. 그건 누구나 다 하는 거고 언제든지 돌아가는 거고 윤회 환생을 하면 계속 똑같이 돌아가는 겁니다. 그럼 왜 윤회 환생을 할까요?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될까요? 왜 우리는 이런 팔자를 갖고 태어나서 이렇게도 살고 저렇게 살, 살고 고생, 고생하며 살까요? 왜요? 이 왜라는 질문에 답을 얻으라는 겁니다. 왜? 의문이 사라지는 거. 그 자유로움 생각이 되는 거잖아요. 올바르게 산다고 하는 것은 왜라는 질문을 가지고 이 왜를 하기 위해서 자신의 삶의 일부를 희생하고 일부를 투자하고, 그래서 이 일부가 커지고 커져서 자신의 삶 전체가 되는 것이 바로 수행이고 올바르게 사는 겁니다. 착하게 사는 것은 올바르게 사는 것과 전혀 다른 겁니다. 착하게 사는 것은 뭐 신께서 볼 때 좀 착하게 살면 나쁘게 사는 것보다 조금 뭐 그쪽에 내, 내한테 오기 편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기준이지 절대적인 기준은 아닙니다. 악하게 살아도 신간한 이야기 나와 있잖아요. 히틀러 천당 갔단 말처럼 악하게 살아도 나에게 올 수 있다. 그런데 악하게 사는 것보다 좀 착하게 사는 것이 좀 편하기 때문에 자비심을 베푸고 살고 누구 도와주고 살면 조금 편하기 때문에 그것이 좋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초이스, 선택을 하나 주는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그러면 착하게만 살면 되냐? 아니요. 착하게 살면 그 선함의 감옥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수행, 수행의 목표는 깨달음이고 수행의 종착점이 깨달음인데, 깨달음은요, 착함도 아니고 악함도 아닙니다. 그냥 말 그대로 그냥, 예, 제가 잘 쓰는 말은 그냥, 아니면 석가모니 말씀대로 공, 노자 말씀하시는 건 허무, 저 예수님 말씀하신 거는 아버지 하나님, 오직 한 분, 그분, 아버지 하나님. 그냥 단어가 없으니까 그걸 쓰신 거예요. 진짜 가면 뭐 하나님 이런 모습 앉아있나? 아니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그 말씀드릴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모든 형태로 다 볼 수 있습니다. 아, 진짜요? <clears throat> 나는 옥황상제 생각해서 그 사람 앞에는 하나님 옥황상제로 보입니다. 왜? 내 관념에 그게 들어와야 이해가 되니까. 하나님 신은 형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는데 그 형체라고 하는 것은 그 형체는 이미 본인들이 기준을 정하고 있잖아요. 그런 기준, 그렇게는 돼 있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올바르게 사는 것은 신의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올바르게 사는 것은 여러분의 팔자에 타고난 그 여러 가지 삶의 모습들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을 이루어야 되지만 어떻게 이루어야 되냐고요. 올바르게 이루어야 됩니다. 뭐 일. 그래서 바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정신, 어, 정각, 바른 생각이 바로 신과 함께하는 생각입니다. 뭐 여러 가지 다 종교에서 말하는 내용은 다, 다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라지니시 스님이 이야기했던 내용을 좋아하거든요. 희랍인 조르바에 나온 것처럼 아주 부자, 그리고 붓다, 조르바 붓다. 올바르게 산다고 하는 것은 조르바가 먼저 되면 붓다가 되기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 조르바가 되, 조르바 될 수 없는 사람이 조르바 되려고 노력 다 하다가 시간 다 보내고 에너지 다 빠지고 나중에 아무것도 못해요. 나이 오십, 육십 넘어가지고 종교에 기여한다? 그 전에 아무 그것도 없이 한 육십, 칠십, 막 칠십, 팔십 대 가지고 막 죽기 전에 종교에 기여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와, 회개하고. 마구 지 생각이죠. 신은 관심 없어요. 그런 사람들한테. 조르바 붓다가 되려고 하면 먼저 붓다가 됐어요. 그럼 내가 깨달음을 얻지 않은 이 길을 가고 있어야 이것이 이루어집니다. 온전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제대로 잘 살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한쪽으로만 조르바의 길을 가면 붓다로는 갈 수 없습니다. 웃긴 거는 붓다의 길을 가면 조르바가 따라옵니다. 웃기죠? 희한하죠? 신이 주는 보너스입니다. 왜? 이 세상은, 이 세상의 대장은 오야는 신이잖아요. 아, 내가 만든 세상에 내가 만든 질서로 내가 베풀어 줄 수 있는 거지. 뭐 팔자, 팔자에 재성이 없는데 야, 대충 만들라고 보여줘. 내가 주라는데 주면 되지. 왜? 특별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게 뭐, 뭡니까? 팔자 없는데 생기는 일이잖아요. 팔자 없는데 우리가 횡재수 같은 그런 거잖아요. 팔자에 저 사람이 왜 저게 왜 됐지? 붓다의 길을 가면 조르바는 따라옵니다. 억수 쉬운데 사람들은 그걸 안 하더라고요. 무조건 조르바가 되고 싶어요. 무조건 세상에 성공하고 싶어요. 아, 이, 내 경험상 이쪽으로 가면 이게 장, 이쪽으로 붓다의 길을 가면 조르바는 선물로 따라오는 거고, 노력을 안 해도, 이걸 하기 위해서 노력을 안 해도 따라와요. 근데 조르바의 길을 가면 아무리 노력해도 자기 팔자에 있는 안에서밖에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신의 보너스가 없어. 자, 계산 정확하게 해보세요. 저 같으면 이 길로 갑니다. 제가 그 길로, 그 길 가고 있고, 아니, 그 길로 갔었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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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끝에 도달했고. 거기 가니까 이거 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이 길로 가는 사람 중에 아무도 안 따라왔어요. 그리고 역사가 증명하고, 그래서 성경에, 성경에 이야기했어요. 가이사의 길로 가지 마라. 하나님 길로 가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의 것으로 가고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걸로 가는데, 하나님 걸 따라가 마태복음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 걸 따라가면 가이사 따라온다고. 그렇게 말해놔도 여러분들은 전부 다 안 믿고 이쪽으로 안 가고 이쪽으로 가잖아요. 가이사의 길로.
올바르게 사는 건요, 신의 뜻을 마음에 간직하고 그 수행의 길을 먼저, 먼저 걸으십시오. 그렇다고 해서 뭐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이것만 해라, 그게 아니에요. 제가 전해드린 건 그런 게 아닙니다. 어, 마음만 이렇게 가지고 그 적절한 것만 하고 나머지는 세상생활 열심히 하시면 돼요. 이게 중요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고 이 마음을 딱 심어놓고 세상생활을 하면 붓다와 조르바를 같이 가는 건데, 대부분 사람들은 이거 없이 본인의 이거에 위해서 모든 이십사 시간 투자하거든요. 조르바의 길을 가기 위해서. 그럼 그 사람은 백 퍼센트 팔자에 있는 것만 이루어집니다. 팔자에 부자가 아니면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어요. 팔자에 정해진 액수를 넘어가는 경우는 드물어요. 팔자에 자기 평생 벌어들일 수 있는 금액들이 거의 정해져 있거든요. 그거 넘어간 사람 힘들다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조르바의 길을 가지 말고 붓다의 길을 가십시오. 붓다의 길을 가다 보면 조르바는 따라옵니다. 왜? 오야 마음이 있어요. 아니 회사 회장이 오늘 기분 좋아 보너스 더 주라는데 그럼 특별 편성금 해가지고 주면 되잖아요. 오야가 주라면 주는 겁니다. 그건 뭐 신이 야 저한테 저, 저 사람 쟤 지금 잘했어. 깨달으면 아, 이 공부 열심히 잘하고 있네. 야 저, 저 공부 잘할 수 있게 해줘. 하면 신, 엔젤 뭐 가디언 엔젤이든 뭐 신상이든 쫙쫙쫙 그럼 어렵으면 그 탁탁탁탁 해갖고 다른 데 있는 거 다 빼가 주면 되지. 그럼 갑자기 아 꿈에 뭐가 보여서 아 뭘까나 평상시 로또 안 사면 로또 한번 사볼까. 로또 사니까 뚝뚝뚝 되네. 아니 뭐 했는데 그냥 뭐 만들었는데 갑자기 손님이 막 와. 왜? 신장들이 밀어가지고 저기 가서 뭐 음식 사 먹으라 줄에 줄을 세워요. 장사가 잘 되네 갑자기. 갑자기 어느 사람이 돈을 들고 와서 프랜차이즈하고 하자 하고 하네? 그래도 되는 겁니다. 팔자에 없는 일이, 팔자에 없는 일이 생기는 게 붓다의 길이에요. 조르바의 길 가면 백 퍼센트 제가 상담해 드릴게요. 팔자 있는 거 외에는 절대 안 생겨요. 근데 붓다의 길을 가면 여러분들이 무엇을 상상하는 그 이상을 보게 될 겁니다. 도나다 월시가 신나는 이야기 책 찍고, 찍고 나서 그렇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 책 딱 내고 신의 메시지 딱 전하고 그 사람은 평생 먹고 사는 거 아무 걱정 없이 살고 삽니다. 물론 앞에 사십 년 고생했지만 그 고생은 뭐 고생도 아니죠. 지금의 삶이 그런 겁니다. 올바르게 사는 것은 뭐냐? 여러분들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싶으세요? 진짜 성공하는 방법으로 가세요. 붓다의 길을 가고 먼저 본인의 마음에 정해서 붓다의 길을 가세요. 그 다음은 졸업은 따라옵니다. 신이 보너스 줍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진짜 성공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조르바의 길만 가잖아요. 보너스 없습니다. 신은 관심이 없거든요, 여러분들한테.
신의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올바르게 사는 겁니다. 그것이 수행입니다. 수행자 별거 없어요. 신과 친해지고 신의 관심사에 드는 겁니다. 아, 그럼 신이 왜 그러냐고 따지지 마세요. 이번 생은, 이번 우주는 여러분 다 신이 다 창조한 창조물들이에요. 뭐 자다가 뭐 어느 날 갑자기 태어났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망구 뭐 헛소리고. 자, 올바르게 사는 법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붓다의 길을 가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에겐 조르바가 따라옵니다. 그럼 붓다의 길을 가면 머리 깎고 산에 들어가야 됩니까? 아니요. 여러분들의 마음에 수행을 하겠다는 발언을 하고 그, 그 수행의 길을 가세요. 가면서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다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하는 일 속에서 신의 보너스가 주어집니다. 그게 뭐, 뭐 모든 걸 다, 다 제쳐두고 뭐, 뭐 일, 이 공동체로 들어오라. 그 말 다 엉터리 거짓말이에요. 그런 거 없어요. 열심히 일하세요. 그 일을 하는 본인이 하고 있는 일 안에서 보너스가 주어집니다. 어떻게 주어지냐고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팔자에 없는 일이 생깁니다. 그게 바로 신의 뜻입니다.